청문회 불출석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. 이에 민주당은 법적 근거가 없다며 국민 앞에 나와 해명할 것을 거듭 촉구했습니다.
법률에서 대법관들은 출석을 면제한다라는 내용이 없는데 본인들은 국회에 출석하지 않겠다라는 게 합법적인 근거가 없는 변명이라서 저희는 조속히 다시 추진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요.
조희대 대법원장의 청문회 출석 거부에 국회 법사위원장인 정청래 의원은 청문회 전 특검법과 법원조직법 등 사법개혁 법안들을 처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조희대 대법원장이 삼권 분립을 본인이 지켰다는 확신이 있는가? 왜 민주당만 입법부만 그것을 지켜야 합니까? 입법부가 그런 일을 안 하면 입법부의 책임 방기죠.
민주당이 추진하는 조희대 특검법의 사유는 대법원이 사실심의 영역을 침범했다. 또한 사건 기록을 다 읽지 않고 판결을 선고했음이 밝혀져 논란이 가중되고 있다. 절차적 정당성이 훼손됐다는 것 등이 법안의 핵심입니다.
지나치게 갈등만 조성하고 싸우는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된다. 그렇기 때문에 법관 대표자 회의 같은 것을 좀 지켜보고 어차피 사법개혁은 검찰개혁과 함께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추이를 좀 보는 것이 좋겠다. 당분간은 선거에 전념하는 것이 좋다.
이처럼 대선 기간엔 속도 조절을 해야 하는 게 아니냐는 우려도 내부에서 나오는 가운데 추가 청문회 가능성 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. 민주당의 사법부를 향한 향후 공세 수위에 귀추가 주목됩니다.